자, 그럼 봅시다. Many inventions.
많은 발명품들은
많은 발명품들은 were invented.
발명됐다.
발명되었다. Thousands years ago.
천년.
예, 천년이 아니죠.
아니, 수년.
어머.
몇 년 전.
수천 년.
천년.
예, 수천 년 전에 발명되었다. So, 그래서 it.
그래서 그것은
예, 그것은, 잠깐만요. 전에 so, 그래서 it can be difficult.
다를 수 왜?
어머! Difficult 뜻이 뭔데?
다른.
Different는?
아니, 어려운.
저이, 씨.
어려운. 어려울 수 있다?
그쵸. 어려울 수 있다. To know.
알기 위해서.
이 땅의 to는 뭐야? 이겁니다.
아는 것을?
아는 것은 뭐야? 어려울 수 있다. It to 가주어 진주어법이야. 오케이? 아는 것은 어려울 수 있다. Their exact origins.
그들의 정확한
예. 예.
유래?
유래 또는 기원을 아는 것은 뭐야? 뭐야? 정확한 기원을 아는 것은 어려울 수도 있다. 예를 들어서 이거야. 뭐가 있나? 지우개. 누가 만들었어? 어디서 만들었을까? 알아?
음.
몰라, 나도. 신발. 최초 신발 누가 만들었을까? 알아?
네.
나도 몰라요. <laughs> 옷은 누가 만들었을까?
그래.
몰라, 나도. <laughs> 어떻게 알아? <laughs> 그죠? Sometimes
때때로 과학자들은 발견한다.
scientists, 과학자는 discover, 발견, a model of an early invention.
초기에 발명품 그리고
야야야, 모델 어디 갔어?
모델을.
그쵸? 그러면 초기 발명품의 모델을, 한 모델을 발견한다. 그러니까 모델이 뭐냐면 한 점을 발견한다야. 초기 발명품에. 오케이? And from this model,
그리고 뭐뭐로부터
from this model,
이러한 모델로부터
이러한 모델로부터 they, 어머, 그들은이야, 이 접수 없어.
그들이 그들은
Can accurately tell.
이것도 정확해요.
예.
정확히 말할 수 있다.
어허. 그렇죠. 정확히 말할 수 있다. Us.
우리에게
우리에게 how old it is.
얼마나 오래됐는지.
오케이. 그것이 얼마나 오래됐는지. 오케이. And where it came from.
그리고 그것이 어디에 왔는지.
From.
뭐로부터.
어디로부터 왔는지.
어디로부터.
우리에게 정확히 말해줄 수도 있다. 오케이?
어디로부터.
예를 들어서 뭐가 있냐? 음? 직지심경. 직지. 오케이? 뭔가?
뭐가 있을까? 몰라. <laughs> However, there is,
그러나 여기 있다.
어머, 있다, always, the possibility, 가능성이 있다.
항상 가능성이 있다.
That, 뭐뭐라는이야, 이건. 뭐뭐라는, 오케이? In the future,
미래에도 미래에
미래에, other scientists
다른 과학자들이 발견할 것이라는
will discover 가능성이 항상 있다. An even older model.
심지어 더 오래된 모델은 을
모델을, 그죠? 그리고 이건 훨씬이죠. 비교급 앞이니까.
아, 훨씬.
훨씬 더 오래된 모델을 발견할 수 있다. 발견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항상 있다. Of the same invention.
같은 발명의.
발명품에 in a different part.
이거는 어려운.
야, 이거 다 틀려, 씨.
다른 다른 부분에.
Part. 부분에서. 근데 지역이라는 뜻도 있어. 지역에서 of the world.
세계.
세계의 다른 지역에서 같은 발명품의 훨씬 더 오래된 모델, 오래된 뭐야? 모델이 뭐야? 모델을 발견할 것이라는 가능성이 항상 있다. 오케이? 예를 들어서 이거야. 아, 중국 애들이었구나. 이거 조금 딴 얘기인데, 오케이? 중국에서 그런 거야. 중국의 문명, 사대문명의 발상이 황하문명 있죠, 황하문명. 오케이? 옛날에 나도 그랬어. 세계 발상지, 아시아에서 가장 오래된 문명 뭐야? 황하문명 딱 배웠어. 오케이? 근데 최근 몇 년 전에, 몇 년, 한 10년 됐나? 예. 요하에 갔더니 요하 문명이 발견됐어. 이게 한 2000년도 왔었나? 황하 문명보다? 오케이? 이게 더 앞섰대. 훨씬. 문제가 있어. 중국 애들은 이거 잘 얘기 안 해. 요하 문명. 우리 민족, 곰탱이죠, 곰탱이. 곰문양. 계속 나와, 여기서. 그 얘네 게 아니라 우리 거 같아. 지금 아무리 봐도. 오케이? 자, in fact.
사실은
사실 we
우리는
are forever discovering.
영원히 발견하는
어머, 현재 진행.
발견하는 것
어머, 예.
발견하고 있다.
그치? 우리 영원히 발견하고 있다. 아니면 가끔이라도 돼. 우린 영원히 발견할 것이라도 돼. 발견할 것이다. The history
역사를
of ancient inventions.
아, 고대의 발명품에
어, 그쵸. 고대 발명품들의 뭐야? 역사를 계속 영원히 발견할 것이다. 오케이? 왜냐면, 나 어릴 때만 해도 그랬어. 우리나라 구석기 유물 있다 없다? 있는데 뭐야? 아주 조금이야. 웅진군 굴토리 뭐야? 어디야? 연천 전곡리 몇 개 발견했다 그랬어. 요새 나와, 안 나와? 국사책에. 안 나와. 왜? 우리나라 전역에서 발견하면 다 나와. 어디 파도, 여기도 분명히 땅 파면 나와. 오케이? An example of this.
예를 들면 한 예는 이것의 예.
어머. 이것의 예는, Is the invention,
예는 invention 발명품
발명이다. Of pottery.
도자기예요.
예, 도자기의 발명이다. 오케이? For many years.
많은 많은
뭐야, 어디서? For many years.
수많은 아니요.
아, 뭐야, 어디 하고 있니, 지금?
So many
이거 했어?
위에서 아니
이것의 예는 뭐야? Is the invention of pottery. 도자기의 발명품이다. 오케이? 도자기의 발명이다. 도자기의 발명. For many years. 수년 동안. 오케이? 수년 동안 archaeologists
고고학자들은 믿었다 라고 도자기가
believed that pottery was first invented.
처음 발명됐다라고.
됐다라고 in the Near East. 이 근동이라 그래. 근동 지역.
중동 지역에
근동 지역. 그런데 이게 어디냐면 around the modern Iran. 예. 현대 이란 주변 이 소리야. 오케이. 이거 이란이야. 현대 이란 주변인 근동 지역에서 발명되었다라고 믿었다. Where
어디
하늘 they
그
had found
찾아 아니야 발견해
발견했던 pots.
도자기
도자기 아니야. Pot 냄비야. 냄비를 dating back
무언가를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는, 오케이? To 9000 BC.
2000년 네?
기원전 9000년 까지 나왔겠지.
기원전 9000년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뭐야? 냄비를 발견했던 뭐야? 근동 지역에서 최초로 발명됐다라고 믿었다. In the 1960s, 어이구, 큰일 났다. 이거 미친놈들 아니고?
1960년대.
However, all the pots,
그러나 오래된 냄비는
더 오래된 냄비들이 from 10,000 BC,
기원전 3년 만년으로부터
만년, 만년. 만년부터 온, 기원전으로부터 온, 오케이. 더 오래된 냄비들은 were found,
찾아 발견되었다.
발견되었다. On Honshu Island, Japan.
혼슈 아일랜드인
일본 혼슈 섬에서. 이거 가짜로 설명된대, 이거? 내가 알기로. There is always a possibility. There is a possibility that
항상 가능성이 있다. 라고 한 나는
라는. 오케이. In the future.
미래에
아, 하는 맞네, 하는. 오케이. 아, 라는, sorry. In the future, 미래, archaeologist
고고학자들이
will find
찾을 것이라는
찾을 것이라는 가능성이 있다. Even older parts.
훨씬 더 오래된 냄비를
Somewhere else. 다른
다른 어, somewhere, 아, 어디선가에서
다른 어디선가에서, 오케이? 다른 어디선가에서 훨씬 더 오래된 냄비들을 발견할 것이라는 가능성이 항상 있다. 오케이? 답은 뭐예요, 그래서?
3번.
그쵸? 발명의 기원, 절대 끝나지 않는 여행. 답 3번이 되겠습니다. 오케이?